안녕하세요. 보이지 않는 라디오 경민입니다. 오늘 벌써 3화예요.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3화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해볼 게 생각이 났어요. 지금. 제가 보이지 않는 라디오를 하기로 하고 걱정 아닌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아무도 들어주지 않으시면 어떡하나. 그래서 내가 좋아서 하기는 하는데 괜히 그런 걱정 있잖아요. 되게 소수의 분이시지만 들어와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정말 커요. 이렇게 영상을 계속 만들다 보니까 성취감? 이게 굉장히 크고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정말 소중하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요즘이에요. 그리고 정말 행복하답니다. 여러분이 저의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낙으로 정말 살고 있어요, 요즘. <laughs> 그래서 요즘 너무 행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러면 오늘은 본격적으로 생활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자존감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많이 쓰기도 하고 유행처럼 트렌드처럼 되었잖아요. 그래서 1월달 책이었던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해서 보통의 자존감이라는 부제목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딱 가지고 왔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자존감. 요즘 여기저기서 자존감이라는 단어가 자주 보인다. 인터넷에서도 TV에서도 서점에서도 자존감이란 단어가 자꾸 눈에 띄는 걸 보니 아마도 트렌드인 모양이다. 자존감이라 단어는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한 뜻을 몰라서 나중에 아는 척이라도 할 요량으로 뜻을 찾아봤다. 자존감은 자아존중감의 줄임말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만족하는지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란다. 자존감이 낮을수록 열등감을 쉽게 느끼며 자괴감에 빠지기 쉽다고 한다. 이래서 요즘 자존감이 인기구나 싶다.
지금의 시대는 무한 경쟁의 사회, 취업난, 흙수저, 외모 지상주의, SNS로 대표되는 시대다. 타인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상처받는다. 자존감 회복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시대다. 그렇다면 나의 자존감은 괜찮은 걸까? 갑자기 궁금해진 관계로 쉽게 자존감의 수준을 확인할 수 있다는 마셜 로젠버그 자존감 테스트를 해봤다. 총 10가지 문항에 점수를 매기는 테스트인데 내 자존감 수준은 보통이었다. 오, 그래도 보통은 되는구나. 안도감과 조금 더 높을 줄 알았는데 하는 아쉬움이 동시에 밀려왔다. 이게 뭐라고 높은 점수를 받길 원하다니 나도 참. 내심 내 자존감이 꽤 높다고, 아니 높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모양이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자존감이라는 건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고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다. 로젠버그 박사가 나보고 보통입니다 라고 말해도 난 아닌데 그거보다 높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테스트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 즉, 내 자존감 수준을 높음으로 올리려고 노력할 생각이 없다는 이야기다. 휴, 하마터면 노력할 뻔했다. 이제 여기서부터 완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유튜브에서 법륜 스님의 강연 영상을 보다가 자존감에 대한 신선한 이야기를 들었다. 스님의 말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을 평가할 때 보통 좋게 평가한다 한다. 그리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좋게 평가하는 것을 넘어 자신을 과대평가한다. 응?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낮게 평가하는 거 아니었나? 정반대로 과대평가라니. 이게 무슨 소리지? 일단 들어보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을 과대평가하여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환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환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감이 커질수록 괴로움이 커진다는 이야기다. 자신이 만든 환상 속에 나는 대단한 사람인데 현실에 나는 초라하고 별 볼일 없고 인정도 못 받으니 현실의 내 모습은 점점 미워하게 되고 못마땅하여 보기 싫어진다. 너무 보기 싫어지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도 일어난다.
다람쥐는 자기가 못생겼다거나 혹은 다른 다람쥐보다 도토리를 못 모은다고 자살하진 않는다. 동물들은 자신에 대한 환상이 없고 있는 그대로 살아가기 때문이다. 오직 인간만이 현재 자신의 모습을 비관하여 자살을 택한다. 그렇기 때문에 환상의 모습에 현재의 모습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한다. 환상을 버리고 현재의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해야 한단다. 난 그냥 이 정도인 사람이구나. 그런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 하고 말이다. 사람에 따라선 공감하지 못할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나는 감탄을 하며 공감하고 공감했다. 역시 진짜로 수행하는 사람은 다르구나. 나 같은 야매가 어찌해 볼 수 없는 경지인 것이다. 고백하자면 내가 바로 자신을 과대평가한 대표적인 사람이다. 나는 내가 대단한 사람이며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고 굳게 믿었다. 나는 더 의미 있고 생산적인 일을 할 사람이며 남들과 똑같이 아등바등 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심지어 나만은 늙지도 죽지도 않고 심지어 나만은 왠지 늙지도 죽지도 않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까지 했다. 그런데 현실은 그러지 않았다. 내가 하는 일들은 별 의미 없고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한 것이었다. 심지어 돈도 남들처럼 많이 못 버니 불만만 쌓였다. 매일 힘들게 사는데도 환상 속 내 모습에 한 걸음도 다가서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 괴롭고 조급하고 늘 못마땅했다. 급기야 뭔가 잘못됐다며 집 안에만 틀어박혀 3년간 도를 닦으니 나는 중증 과대평가 환자가 분명했다. 3년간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은 뭘까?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 인간은 왜 사는가? 같은 공허한 질문을 수도 없이 반복한 끝에 나는 환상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 내가 존재하는 건 그냥 태어났기 때문이고 나만의 특별한 이유는 없었다. 나는 그리 대단한 인간이 아니고 그냥 평범하거나 조금 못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동안 내가 가진 것에 비해 욕심을 부렸다는 걸 받아들였다. 나는 그때 내가 별 볼일 없는 존재라는 걸 스스로 인정했기에 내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진 것이라 생각했는데 실은 반대로 그때부터 자존감이 높아진 것 같다. 실제로 그 이후 나는 조금씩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갔다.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 일이나 삶에서 큰 의미를 찾으려 하지 않았다. 살면서 처음으로 행복하다는 기분을 느꼈던 것도 그 무렵이지 싶다. 뭐지? 상황이 크게 나아진 것도 없는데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가? 나는 처음 느껴보는 낯선 감정에 어쩔 줄 몰라 했다. 나 자신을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가 자존감이 가장 낮았고 나 자신이 별거 아니라고 인정하고 나서야 자존감이 지금의 보통 수준으로 올라온 것이니 인생은 참으로 아이러니하다. 아까는 부인했지만 생각해보면 내 자존감은 딱 보통 수준이 맞는 것 같다. 현재 내 모습에 대체로 만족하지만 완벽하게 만족하는 것은 아니니까. 내 마음속엔 현실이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직도 있다. 내가 만든 환상의 모습도 여전히 존재하지만 예전처럼 괴리감이 큰 정도는 아니라 괜찮다. 대단한 모습의 나를 바라는 것도 아니니 이 정도 욕심은 가지고 살고 싶다. 높은 자존감이면 좋겠지만 보통 수준의 자존감만 되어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나는 내 보통의 자존감에 만족한다. 고로 여전히 자존감을 높이려 노력할 생각은 없다. 낮은 자존감이 문제가 된다면 노력해서 높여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런 노력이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되지 않길 바란다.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성공한다고 해서 자존감을 높이려고 하는 거라면 그러지 않았으면 한다. 자존감은 그런 식으로 절대 높아지지 않을 것이다. 자존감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이니 말이다. 이렇게 보통의 자존감에 대해서 읽어보았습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한 적이 꼭 한 번씩은 있을 것 같아요. 살면서. 저 같은 경우는 진짜로 이 작가님이랑 똑같이 내가 왜 존재하는가, 그리고 왜 태어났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로 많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끝도 없이 자기 학대처럼 생각을 끊임없이 했어요. 정말로 그렇게까지 빠져들면 안 될 것 같은 생각까지 빠져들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죠. 그래서 이 책을 딱 보고 읽고 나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띵 했어요. 그리고 제 마음가짐을 달라지게끔 하기 시작하면서 1월달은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저를 못하는 저도 받아들이고 잘하는 저도 받아들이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그냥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다는 느낌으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생각의 늪에 빠지지 않게 단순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이라는 걸 일단 멈추고 나니까 조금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생각은 걱정과 이런 미래에 일어나지 않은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진짜로. 진짜 알 수 없는 생각까지 깊이 깊이 빠져드는 타입에서 사서 고생한다는 말이 딱 맞는 정도의 정말 사서 걱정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지금도 걱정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달라지기 위해서 걱정을 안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뭐든지 다 좋게 좋게 짜증이 나면은 짜증 나는 대로 그대로 있다가 아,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정신을 차려서 그냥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현재 할 수 있는 것을 막 찾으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서 나와의 싸움을 지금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면서 아, 나는 그래도 매일매일 지키고 있는구나. 나는 그렇게, 아, 이런 것도 잘 지키고 대단하다. 아주 사소한 거라도 저 자신을 칭찬하면서 지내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좀 진짜 너무너무 살기 힘든 퍽퍽한 삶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를 온전히 다른 사람보다 나를 우선시한다는 것은 이렇게 이기적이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를 제일 먼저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지금 현재 바뀌려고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일 내가 어떤 것을 했을 때 웃을 수 있고 어떤 것을 했을 때 행복하고 편안하다고 느껴지는지를 먼저 알면 그것을 하루하루 실천을 하다 보면 조금은 더 나은 내가 되고 조금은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는 내가 된다고 저는 지금 믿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도 힘든 분들이 꼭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거예요, 아마. 힘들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도 진짜 나 자신을 사랑하기 힘들다면 그냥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게 무엇인지 먼저 찾고 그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매일매일 실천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언젠간 그 감정을 느끼고 그럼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했다 보면 또 다시 나를 더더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끔 되지 않을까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저는. <laughs> 좀 얼토당토한 말일 것 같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믿고 1월달에 살 거예요. 여러분도 한 달 한 달 하루하루 내가 이걸 지켰으니까 내일도 이렇게 지키면 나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 하루하루의 성취감을 찾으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혼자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혼자 사는 삶이라고는 하지만 누군가의 도움으로도 다시 살 수 있는 삶이 있다는 것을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를 일으켜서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것도 믿게 되었고, 나 혼자 이것을 나를 사랑함으로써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도 기를 수 있고, 그러니까 세상은 혼자 사는 것 같지만 혼자 살아도 되지만 그래도 같이 살아가는 게, 이거 뭔 말일까요? <laughs> 여러분, 그냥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얼토당토한 이야기를 막 하고 있지만 최종적인 이야기는 그 이야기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보이지 않는 라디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 보이지 않는 라디오로 저의 생각의 입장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성취감을 만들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하는 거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컨텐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일기를 쓰신다거나 저처럼 이렇게 녹음을 해서 올린다거나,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취감을 혹은 바뀔 수 있는 노력을 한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화이팅 하면서 막 이야기를 했지만 <laughs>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제 소중한 기억으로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이에요, 여러분. 그럼 오늘 밤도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다시 보이지 않는 라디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잘 자요. 안녕. 안녕.